윤석열 정부 심판합시다. 총선이 끝난 이후부터 우리 당대표는 죄가 없다. 이 한마디로 사 년을 보내야 될 제일 야당을 우리가 어떻게 믿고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리라고 믿습니까? 저는 그거 믿을 수 없습니다. 국무총리에서부터 전남지사, 국회의원 오선에 이르기까지 국정을 하나하나 정확히 아는 사람 이낙연 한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를 비판할 수 있는 가장 유능한 후보는 바로 이낙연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! 유능하고 도덕적이고 민주적인 정당이 윤석열 정권을, 국민의 힘을 제대로 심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윤석열 정부 심판합시다. 저 무능한 세력에게 국민의 주권을 활용해서 이제 그만하라고 외칩시다. 새로운 정치의 가능성 우리가 보여줍시다. 새로운 미래만이 할 수 있습니다. 이낙연만이 할 수 있습니다.